고린도전서 삼 장 십이 절 십사 절에 보면요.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날이 공적을 밝힌다고 했어요. 여기 공적이란 말은 헬라어의 ἔργον이란 말을 번역한 건데 일, 행위 뭐 이런 뜻입니다. 그날은 심판의 날이죠. 주님이 오시는 날 행위에 따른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착하게 살았느냐 악하게 살았느냐의 도덕과 윤리적 심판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었느냐, 즉 믿는 일을 했느냐, 바로 이 심판입니다. 이 심판에 대해 공적을 밝히고 불로 나타낸다고 한 겁니다. 심판의 기준은 예수님을 구원의 주님으로 믿었느냐 믿지 않았느냐에 있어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삼 절에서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걸 시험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죠. 이 말씀은 각 사람의 일이 어떤 종류인지 시험, 즉 심판한다는 겁니다. 어떤 종류의 일이라고 해서 도덕적 기준의 선행이나 악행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 일을 했느냐, 믿지 않고 자기 의를 위해 일했느냐, 이걸 말하는 겁니다. 금과 은과 보석으로 참 성전인 교회를 세워간 것이 믿는 일을 한 겁니다. 나무와 풀과 짚으로 교회를 세워간 것은 주님의 공로가 아닌 자기 의로 일한 걸 말하는 거예요. 이 말씀은 어떤 공로가 있느냐 없느냐의 심판을 뜻하는 게 아니죠. 공적이라고 번역하여 이런 오해를 불러일으킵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 킹제임스 한글 역본에 보면 공적이라고 번역하지 않고 원문대로 ἔργον을 일이라고 번역을 했더라고요. 특히 공적이라는 용어와 상을 받고라는 말 때문에 오해가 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사 절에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라고 나오잖아요. 이런 번역 때문에 공적에 의해 상을 받는다고 해석하는 오류를 범한다는 거죠. 이런 말씀을 오해하여 천국에 가면 차등 상급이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공적과 상이란 용어가 함께 나오는 바람에 오해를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상이란 말을 미스도스라고 하는데요. 이건 흔히 우리가 생각하는 마치 성적 우수자에게 주는 상, 뭐 그런 뜻이 아닙니다. 미스도스란 말은 품삯, 임금 이런 뜻인데요. 그런데 하나님은 품삯을 차별하지 않고 누구나 동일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에 잘 아는 이야기인데요. 포도원 품꾼들 이야기가 바로 이 점을 잘 보여줍니다. 어느 포도원 농장에 이른 아침부터 일한 일꾼이 있었죠. 그리고 오전 아홉 시부터 일한 일꾼도 있고 열두 시부터 일한 일꾼, 또한 오후 세 시부터 오후 다섯 시에 나와서 일한 일꾼이 있었어요. 그런데 주인이 품삯을 줄 때 모두 동일하게 한 데나리온씩 주었지요. 아침부터 온 일꾼들은 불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공평하지 않다고 항의합니다. 그러나 주인은 이렇게 하는 것이 내 뜻이라고 말하지요. 이 이야기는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복음을 말하는 거예요. 일했다는 것은 공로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었다는 뜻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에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잖아요. 천국에 차등 상급이 있다고 주장하면 은혜의 복음을 부정하는 것이 돼요. 그러면 고린도전서 삼 장 십사 절에 공적이 있으면 상을 받는다는 말씀이 있지 않느냐 이렇게 아마 질문할 겁니다. 공적이 있다는 말은 금은 보석의 집이 불이, 불에 타지 않았다는 뜻인데요. 금과 은과 보석은 구원받은 참 성도를 의미하는 겁니다. 이 성도들은 불같은 시험에도, 즉 심판에도 타지 않고 그대로 남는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이 성도들과 함께 참 성전을 세운 사역자도 그대로 남겠죠. 그러니까 이 말은 영생, 즉 영원한 생명, 즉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걸 뜻하는 겁니다. 따라서 사역자가 받는 상은 영원한 생명인 거예요. 이것을 상으로 번역을 했지만 흔히 세상에서 말하는 상이 아니란 말이에요. 미스도스는 공로패 같은 상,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상이 아니라 포도원에서 일한 일꾼에게 주는 품삯, 이걸 말하는 겁니다. 일한 만큼대로 주는 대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표현한 거예요. 따라서 천국에는 차등 상급이 결코 없습니다. 그래서 천국에 차등 상급이 있다는 주장은 복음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